예, 점수 확인하시고요. 자, 들어가 볼까요? 예, 교주님이랑 홍보님. 같이 붙은 마도랑 저 치우성분이랑 지금 자리가 첫 번째 라운드 자리가 너무 안 좋아요 지금. 예, 이렇게 지금 다른 팀인데 정령이랑 홍보님이랑 지금 같이 붙어 있어요 지금. 바로 나오자마자 치우고 직변이 들어가나요 이거? 자리 보소. <laughs> 지금 바로 나오자마자 땅정 꺼내셨는데. 예. 자, 지금 시각은 1분 정도 남았습니다 경기장. 예, 1분 정도 남았는데, 아, 자, 유리 큐브도 광고를 키고 들어왔는데, 자, 지금 초수에 맞춰서 아마 지오지 걸 대비를 해서 뒤로 미루실 것 같아요 지금. 원결 받고 오셨겠죠? 시청자분들, 그죠? 첫 번째 경기에서 많이, 예, 만약에 교주님이 많이 따고 가게 되면 두 번째 판에서 대피가 쌓이게 되면서 되게 유리하게 가져가시더라고. 마도성 조합은, 예, 신주라는 스킬, 예, 혼주라는 스킬이 엄청나 무섭기 때문에 마족마도예요. 그리고 예, 볼만할 것 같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6, 5, 4, 3, 2, 1, 고고싱. 자, 바로 나오자마자 투기장 보급 상자를 깨주면서, 자, 바로 직변. 직변에 원결이 뒤로 미루면서, 예, 마력식 공격 뒤로 남아있죠 지금. 근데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바로 풀어주었고, 좋습니다. 여기 나왔어요. 자, 정한이 고통의 연쇄를, 자, 회계저항, 얼사의 환해. 와, 홍보님 갔어요. 바로 혼주로 마무리. 발창을 날려주면서 바로 평캔으로 정한이 순사! 인당 하나씩 잡고, 와, 파이팅! 악남자님. 지금 악남자님이 이 맵에서 게릴라리 잘해주셔야 돼. 저 뒤에 나왔거든요, 지금? 정환님이랑 저기 뒤에. 지금 스킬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예, 악남자님 스킬이 없기 때문에 살짝 돌아주고 있는 상황. 살짝 스킬 쿨 돌려주고 은신했습니다. 살극의 전념을 키고 명살이 켰어요. 자, 저기 바로 들어갔어요. 홍번이 가나요? 홍번이 가나요? 홍번이 강공 깨졌어. 자, 이제 마무리를 해주셔야죠. 들어오셔가지고 폭풍강타 마무리. 그렇죠.
예, 마무리 해줬어. 야, 악남자님. 자, 무빙 패턴 암습이 들어가면서. 자, 배우는 판을 날려주고 공중포방 마무리가 되나요? 아우. 야, 악남자님 쩐다. 자, 일단은 1라운드에서 지금 압도적으로 지금 계속 승수를 잡아가고 있는데, 뒤에 바로 왔어요. 자, 교전님 집변이 당하고 있는 상태에서, 자, 투도투 실명에 마법 폭발까지 다 맞은 상태고요, 악남자님은. 자, 영절이 지금 공절이 굴러가고 있는 상태인데, 악남자님은 안 굴렀거든요, 지금? 자, 페이지사 스턴을 걸어주면서 영절이 굴러갑니까? 6감. 예, 6감 때문에 저항 썼어요. 팔급 전쟁 끼고 돼지. 자, 그렇죠. 끝까지. 아, 정령이 가오. 아, 아쉽다. 근데 피가 찼어요? 예, 피가 찼어. 자, 몰라요. 다시 강복 치셨고요. 계속 힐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고, 정환이 계속 힐을 하고 있는 상태. 자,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야, 방금 전에, 그래도 홍보님이 스킬 활용을 되게 잘해주셨어. 예, 교전님을 묶어두고, 예, 악남자님을 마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교전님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고이틀님. 자, 지금 악남자님으로, 악남자님 옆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뒤에서 지금 숨어서 스킬 쿨 돌리고 먹어주고. 자, 뭉쳐있거든요. 지금 조심하셔야 돼요. 정환이 지금 잡히죠? 지금 안 떠요. 문포가 안 들어가요, 지금. 자, 다음 라운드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1라운드. 예, 끝났고. 자, 이채진 미로신전. 자, 여기는 잘 뭉쳐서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따로따로 더 당기면, 예, 급격히 격파가 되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자, 타겟팅 위치 파악부터 하셨고요. 자, 위에 올라왔어요. 자, 정환이. 그렇죠. 묶고, 예, 생장. 위에 바로 강복 바로 깨주셨고요. 암스, 충격해제에 멸망의 저주 들어갔는데, 예, 그 다음 바로 다시 공절. 교전님 굴렀어요. 아, 두 분 다 굴렀어요, 지금. 영절이 들어가나요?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는 상태고, 교전님이 지금 살아남아 있는데, 자, 침묵 상태죠, 침묵. 예. 투도투, 자, 속박에 용동. 야, 용동 들어가기 전에 마차로 한번 잘라주는 센스. 야, 이거 힘들죠, 이거는. 야, 이거 힘들어요. 예, 양남자님이 오시긴 했는데, 영동 캐스팅 보고 마차로 잘라버렸어요. 자, 투도투, 투도투.
수도스 침묵에 육체 구속에 뭐 할 게 없어요. 평타밖에 지금. 자, 극복까지 기술을 내놓은 상태고, 현재 점수는 16,581점 대 15,650점. 아. 야, 두 번째 판부터 잡아가는데요, 지금? 점점 손이 풀리고 있는 상태. 첫 번째 판에는 긴장이 돼서 그랬나? 긴장이 돼서 그랬나? 네, 모르겠네, 이거. 자, 뒤에 같이 있거든요, 지금. 예. 자, 이쪽에서 지금 다시 또 만났거든요. 자, 악남자님 전념에 명타 치고 지금 홍보님을 노리고 있어요. 홍보님 멸살까지 들어가면서, 자, 치우님 잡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마무리 봐야 돼요, 홍보님. 그렇죠. 맹세송구님 문복이 들어가면서 평캔 마무리. 자, 상자 먹어주고. 그렇죠. 유도를 제가 하고 있어요, 지금. 야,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방패 드셔야 돼, 이거. 예, 방패 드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오기 때문에. 예, 시간을 지금 벌어주면서 지금 합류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예, 바로 뒤 위로 올라가죠. 예, 위에서 만났습니다. 지금 홍포님이랑, 예, 만났어요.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는 상황. 자, 자리 잡고 있는 상태고요. 은신으로 지금 가고 있죠, 지금. 바로 장군까지 캐고 들어가서 홍포님 전가. 자, 결빙 화산. 예, 마차를 걸어주고 있는데, 아, 계속 맹발, 맹발, 맹발. 아, 문포 필살이 났어요, 지금. 중쪽이 들어가면서 마차. 아, 연결이 들어가나요? 연결. 자, 교주님 연결이 계속 불려서 마킹을 제대로 당하고 있는 상태고, 지금 거의 악남자님 혼자서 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는데, 정화님을 재웠어요. 또 교주님이 시공의 틀을 풀고, 자, 저기를 썼지만 이렇게 되면 반대로 지금 정화님 혼자 남았어요. 예, 다운라운드 트래폰의 부유탑으로 이동합니다. 자, 여기 유물 있는데 먹고 가야지. 교주님, 유물 있는데. 자, 악남자님의 교주님은 벌써부터 뭉쳤고요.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자, 마지막 라운드예요. 예, 은신을 했고, 저는 은신까지 다 볼 수 있어요. 예. 뭐, 예, 오케이. 자, 악남자님 지금 급보 상태고요. 자, 위에 있는 거 보셨거든요. 지금 자리가 안 좋습니다, 지금. 예, 교주님 빠리고, 게이지 스턴, 충격 게이지 썼고, 마차의 속박. 자, 악습이 들어가서 한번 잘랐어요. 홍보님 잘랐고, 멸망의 저주. 자, 충격 해제 없기 때문에 환해라도 쓰면서 공중포박을 띄워줘야 되는 상황. 공격을 한번 잘라야 되죠. 자, 악남자님이 홍보님 보내요. 갔어요. 자, 악남자님이 공중포박으로 띄우고 마무리. 자, 화산 결빙 화산 영동 속박이 들어가면서 문포 충격 해제 정화님 쓰셨고 지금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바로 근데 왜 나왔어?
지금 이미 빠졌는데 뒤에 바로 나왔어요. 지금 홍보님이. 아, 리스폰 자리가 지금 운이 안 좋습니다 지금. 자, 바로 저한님 그거 보고 오셨는데 또 여기서 지금 예, 만났어요 악남자님한테. 자, 근학이 들어가면서 평캐 마무리. 아, 운이 안 좋았다 방금 전에. 아, 파이팅! 교전님 피가 얼마 없다 근데. 예, 피가 얼마 없네요. 뒤에 있는데, 뒤에 나왔어 뒤에. 저건 뒤에 나왔는데. <laughs> 지금 자, 홍보님 오셨어요. 지금 대역인가요? 대역 들고 오셨어요 지금 바로. 자, 돼지 응보를 넣어주면서 자, 직변으로 교전님을 보내나요? 자, 생조를 쓰셨어요. 생조 썼고 마차 상태 단계랑 다 들어갔어요. 지금 점사 교전님 점사. 아, 아파요. 근데 도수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저주의 고루까지 날려주면서 점수도 한꺼번에 가져가겠다. 자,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 조심하셔야 돼요. 남자집 살아야 돼요 지금. 아, 점수차가 얼마 안 남는데 악남자님 죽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역전인가요? 지금 역전인가요 지금? 두 분 다 같이 죽었기 때문에 점수가 많이 빨렸어요 지금. 자, 29초 28초 남았습니다. 몰라요. 끝까지. 네, 끝까지 파이팅. 자, 수면 폭폭이 들어가나요? 수폭 들어갔어요. 자, 면제. 아, 면제. 나이스 면제. 자, 공절이 올라가면서 와, 체력 살아남아 있거든요 지금. 장남자님 지금 남아있는데, 아, 이렇게 되면은 교전님 버티기가 힘들어요 지금. 봐봐요. 아, 2초 1초. 야, 마지막에 쩔었다 진짜. 아, 3라운드에서 전략이 이렇게 크게 좌우하네. 진짜 많이 죽였는데 남자님이. 와, 마지막에 역전하셨어요. 정령 치우성 분이. 자, 이렇게 되면은 첫 번째 판에 DP를 다 쓰셨어요. 예, DP를 다 쓰셨고 면제도 쿨일 겁니다. 예, 면제도 쿨이고 대역도 쿨이고. 자, 두 번째 판을 만약에 교전님이랑 예, 악남자님이 잡고 가게 된다면 세 번째 판에는 아마도 TP상으로만 봤을 때는, TP 쿨상으로만 봤을 때는 예, 교전님 쪽이 조금 약간 유리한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두 번째 판 잡게 된다면, 예, 잡게 된다면. 자, 현재 스코어를 제가 예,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제 1, 0, 자, 현재 스코어는 이렇게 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예, 지금 1승, 예, 3판 2승이기 때문에 여기서 두 판을 잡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 오늘 되게 중요한데 3, 4위전이랑 결승 올라가시는 팀이랑 딱 정해진단 말이에요. 예, 꼭 이겨야 됩니다. 예, 꼭 이겨야 돼. 오늘 좀 방송을 늦게까지 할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 정확하게 23분에 다시 경기장 입장할 거고요. 예, 23분에 경기장 입장하게 되면, 예, 바로 출발을 하면 될 것 같고, 현재 1대0, 1대0입니다. 예, 정화 홍보님 팀이 1점, 예, 교전 악남자님이 정말 잘해주셨는데 마지막에 그 포인트라고 하죠. 점수를 뒤엎을 포인트. 예, 그 포인트를 잘 잡고 DP 활용을 하셨던 게 가장 크게 역전의 변수가 됐네요. 이게 한 명이 죽고 한 명이 계속 살아남아서 도망가게 되면 다시 합류를 했을 때는 점수가 많이 안 깎이는데 두 명 다 죽어버려서 점수가 엄청나게 빠르게 좁혀졌어요. 예, 그러고 나서 역전이 되면서 3라운드에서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었었고, 아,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제가 어떤 상황인지 잘 모르겠고, 예, 저는 제 방송이니까, 예, 연희님, 예, 제 방송에 대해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DP 중요한 DP 스킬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 시청자분들? 두 번째 판에 교전님이랑 악남자님이 DP 스킬을 안 쓰셨던 것 같은데, 예, 3라운드가 중요하겠죠. 아, 근데 마지막에 참 아쉬웠던 게 우리 시청자분들 보셨다시피 악남자님 혼자 살아남았을 때 있잖아요. 아, 그때 금왕 활용을 한번 했으면 어땠을까? 그죠? 그럼 점수차가 안 좁혀졌을 건데. 아, 그게 좀 아쉽네요. 그죠? 금망을 한번 썼으면, 예, 쓰고 밑으로 내려가서 점수 관리를 하고 다시 합류를 해서 오는 상황이 있으면.
예, 파멸 있어요. 예, 방금 전에 저주의 구름 쓰셨고 파멸 아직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파멸 남아있고, 정령분은 이제 저구를 썼기 때문에 2000TP밖에 사용 못 하실 것 같고, 예, 수정조합이랑 오늘 페렌토 서버의 에고이스트님이랑 조이님이랑 이스라펠 서버의 개포님이랑 카사카 서버의 하와이안 펀치님, 수정조합, 수금조합, 이것도 이 경기가 있을 거예요. 예, 있을 거고.